1945년 9월 10일 미국 콜로라도주 프로이타의 한 농장. 이곳이 주인이었던 농부가 닭장 안으로 들어서고 있었습니다. 이 농부의 이름은 로이드 올슨으로 다음날 시장에 닭고기를 판매하기 위해 닭장에서 기르고 있던 와이언도트 치킨 일부를 도축할 예정이었죠. 그래서 올슨은 40, 50마리 닭들을 마당에 끌고 나온 뒤 차례차례 도끼를 이용하여 머리를 제거해 나갔습니다. 근데 그러던 중 그는 왠지 모를 한기를 느껴 옆을 쳐다보게 되었는데 진심으로 심장마비 올 정도의 사건을 목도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목이 잘린 닭 중 한 마리가 스스로 몸을 일으켜서 마당을 돌아다니고 있었거든요. 아이고 맙소사! 이 공포스러운 사태에 기겁한 올슨은 일단 그 머리 없는 닭을 잡은 뒤에 집 현관 앞에 놓여있던 사과 박스 안에 집어넣었습니다. 가끔 이렇게 목 잘린 닭이 일시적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있었기에 얼마 안 가 곧 멈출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그의 생각과는 달리 이 머리 없는 닭은 아주 멀쩡히 잘 살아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올슨이 사과 상자를 확인할 때까지도 말이죠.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로이드 올슨이 도끼로 닭들을 도축하고 있을 무렵 이 닭 또한 머리가 분리되었는데 하필 분리된 곳이 너무나 절묘했습니다. 머리가 잘리면 뇌의 많은 부위가 제거되긴 했지만 경정맥과 뇌관을 비롯한 부분은 몸통에 남아있게 잘렸거든요. 참고로 뇌관은 심장박동, 호흡, 소화같이 생명을 유지하는 활동을 제어하며 경정맥은 혈액이 뇌에서 심장으로 이동하는 통로라고 합니다. 이 말은 즉 닭이 생명 유지를 하는데 필요한 부분은 멀쩡히 살아있다는 뜻이었죠. 게다가 이 닭은 걷거나 뛰는 것은 물론 횃대에서 균형을 잡고 있기도 했으며 부리로 모이를 먹거나 다가오는 까마귀를 쪼아보려는 행동까지 보였습니다. 심지어는 울음소리까지 내려고 했어요. 물론 꽃게요 대신 꾸르륵 소리만 나왔지만요. 어쨌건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지켜보던 올슨은 결국 이 닭을 키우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래서 닭이 목구멍에 작은 옥수수 알갱이나 벌레, 그리고 안약을 이용해 물과 우유를 섞은 액체를 넣어주었죠. 참고로 그가 이 닭을 기를 생각을 하게 된 이유에 대해 죄책감이 들었다, 내기로 돈을 벌기 위해서다 등 말이 갈리긴 하는데 어느 쪽이든 간에 결국 머리 없는 닭에 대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도시의 기자가 와서 인터뷰를 하기도 했으며 사이드쇼 프로모터인 호프 웨이드라는 인물이 거의 300마일 가까이 되는 거리에서 찾아오기도 했지요. 아니 이게 왜 진짜 있음? 신기하네. 님 저랑 같이 일하나 하실? 웨이드는 올슨과 머리 없는 닭을 데리고 미국 전역을 투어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때쯤에서 닭에게 이름도 붙여졌는데 바로 머리 없는 닭 마이크였죠. 얼마 안가 마이크 인기는 순식간에 솟아올랐고 이들이 전국 투어를 위해 방문하는 지역마다 닭을 보기 위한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또한 타임지와 라이프 잡지를 포함한 수십 개의 잡지 및 신문사에서 마이크에 대한 기사를 실었으며 과학계에서 마이크가 대체 어떻게 살아있는지에 대한 의견들을 나누고 있었지요. 그야말로 미국의 모든 곳에서 머리 없는 닭에 대한 이야기가 주된 관심사일 정도로 그 파급력은 엄청났습니다. 이로 인해 올슨과 웨이드는 떼돈을 벌게 되었지요. 닭이 인기가 가장 절정에 달했던 시기에 올슨은 달마다 4,500달러를 벌었다고 합니다. 이는 현재 기준으로 약 61,400달러, 한국 돈으로 무려 8,400만원 정도이며 마이크 또한 당시 10,000달러, 현재 기준으로 146,500달러이자 1억 9천만원 정도의 가치를 지녔다고 해요. 하지만 이 인기는 마이크의 머리가 사라진 지 1년 6개월이 지난 1947년 3월에 그 끝을 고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유행이 점점 사그라들었기 때문은 아니고 마이크가 더 이상 쇼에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마이크가 나타나지 않은 이유는 그가 죽었기 때문이었죠. 닭은 1947년 3월 17일 투어를 마치고 돌아가던 중 숙박을 위해 들렸던 애리조나주 피닉스에서 사망했습니다. 근데 그 사유가 너무나도 어이없는 이유 때문이었어요. 그날 새벽 모텔에서 잠을 자던 올슨 부부는 마이크가 질식하고 있는 소리에 잠을 깨게 됩니다.
뭐지? 뭔 소리야?
사실 마이크의 머리가 잘린다면서는 주기적으로 점액이 올라왔었는데 이를 방치하면 닭이 숨을 쉬지 못했기에 청소용 주사기를 이용해 제거해주곤 했었죠. 그래서 이를 확인한 올슨이 마이크의 목에 찬 점액을 빼내기 위해 주사기를 찾으려던 그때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주사기를 공연장에 놓고 왔다는 것을요. 결국 마이크는 점액이 점점 질식하다 숨을 거두었고 올슨 부부는 망연히 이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올슨은 이런 어이없는 이유로 마이크를 잃었다는 사실을 숨기고 싶었는지 다른 사람에게 마이크를 팔아넘겼다고 주장했고, 그 때문에 1949년까지도 마이크가 순회 공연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떠돌았다고 합니다. 훗날 올슨은 자신이 죽기 몇 년 전에서야 마이크의 죽음에 대해 털어놓았다고 하네요. 비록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미국 전역이 유행을 몰고 다녔던 머리 없는 닭 마이크. 지금도 콜로라도주의 프루이타에는 마이크와 관련된 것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으며 매년 5월달에 머리 없는 닭 축제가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당시 미국 전역의 양계장 주인들은 마이크 유행을 확인하곤 제2 마이크를 만들기 위해 애꿎은 닭들에게 수없이 도끼질을 했다고 하는데 대부분 그 자리에서 즉사하거나 길어도 채 보름을 넘기지 못하는 등 두 번째 마이크가 된 닭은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